진정으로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는 언론 FBC 뉴스입니다. 지금 들어온 긴급 속보 전달을 위해 성재준 국장을 연결합니다. 반갑습니다. 송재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송재준입니다. 요즘 들어 제가 걱정이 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혹시 이러다가 진짜로 이재명 아저씨가 구속이 되는 게 아닐까, 제가 그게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총선 전까지는 악착같이 버티셔가지고 끝까지 국민의힘의 대승을 위해서 힘을 써주셔야 되는데, 그 전에 구속이 돼버리실까, 그게 제가 걱정이 돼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민주당 쪽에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처음부터 최근까지 계속 공격해왔던 게 주가 조작에 대한 얘기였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요즘 들어서 주가 조작에 대한 얘기가 싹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알고 봤더니 그렇게 열심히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혐의에 대해서 공격을 했는데 정작 주가 조작 혐의는 누구한테 있었냐? 바로 이재명 대표한테 있었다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참, 요즘 들어서 민주당을 보고 있으면 안쓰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창의력도 떨어져서 그런지 신박한 변명도 못하더라고요. 이화영은 이재명의 측근이 아니다. 너무 뻔한 얘기 아닙니까? 매번 논란이 터질 때마다 유동규도 측근이 아닌 것이고, 아들은 또 대통령이 되면 남이 돼버리는 것이고, 아내와 관련된 일은 모르는 것이고, 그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씀을 드렸던 게 나중에 가가지고 하다 하다가 남은 사람이 없으면 이재명 본인 스스로도 이재명이 누군지 모른다, 뭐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물론 이재명 입장에서는 필사적으로 이화영을 모르는 사람이다, 측근이 아니다, 이렇게 선을 긋고 싶겠죠. 특히나 눈에 띄는 게 2018년도 지방선거 당시에 선대 본부장을 맡았습니다. 근데 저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재명을 둘러싼 가장 큰 논란, 선거법 위반과 그리고 변호사비 대납 의혹, 그게 사실상 시작이 됐던 게 2018년도 지방선거 직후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화영을 구속함에 따라 변호사비 대납 의혹뿐만 아니라 뇌물수수 혐의까지도 확인이 될 수 있다, 이런 기대심이 있었는데 웬걸 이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이화영 씨가 완전히 노다지였습니다. 이번에 이화영 씨가 구속되고 난 뒤에 추가적인 얘기 한 가지가 더 드러났는데요. 그게 바로 주가 조작 혐의입니다. 자, 우선 일단 요 얘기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검찰이 이화영뿐만 아니라 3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던 거 기억나시죠? 놀랍게도 법원은 A씨에 대해서 도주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하면서 구속영장을 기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저 보좌관 출신 A씨라고 하는 사람이 그냥 뭐 쌍방울로부터 3년 동안 9천만 원 정도를 받았나 보다, 뭐 1년에 3천만 원 정도 그 정도 뇌물을 받았다, 요렇게밖에 우리가 모르고 있었는데 이번에 추가적인 내용이 드러난 것이죠. 이화영이가 쌍방울 계열사에 1억 가까이 되는 차명을 보유하고 있었다, 이런 얘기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식 1억 원어치를 차명으로 보유할 때 누구 명의로 그거를 보유했냐? 아, 이번에 영장이 기각이 됐던 보좌진 출신 A씨의 명의로 보유했던 것이죠. 그렇게 민주당 쪽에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주가 조작에다 뭐다 생 난리를 다 쳤었는데 알고 보니까 진짜 주가 조작 혐의는 누구한테 있었던 거예요? 이재명의 최측근 중의 측근인 이화영 씨한테 있었던 겁니다. 일단 지금 나와 있는 쌍방울 계열사의 차명을 보유했다라고 나오는데 저 쌍방울 계열사가 뭐냐? 나노스라고 하는 회사거든요. 제명의학을 열심히 복습하신 분들은 나노스라고 하는 회사가 익숙하실 겁니다. 북한의 광물 사업과 연관이 되어 있던 회사가 바로 쌍방울 계열사 나노스였죠. 실제로 나노스는 그런 식의 광산 개발업을 통해서 한때는 상장 폐지 위기까지 갔지만 2019년 말 최저가 대비 7배 가까이나 뛰었었습니다. 정말 이화영이가 주가 조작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 수익이 어마어마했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이화영이가 주가 조작을 했다라고 강력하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상 나노스가 북한 광산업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배경을 만들어줬던 게 이화영이 아닙니까? 그리고 이 나노스라고 하는 기업이 묘하게 이재명과 관련된 논란에서 자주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또 한창 화제가 되고 있는 게 아태협 아닙니까? 이 아태협의 회장이었던 안부수 또한 마찬가지로 나노스의 사내이사직을 맡았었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나승철이 또한 마찬가지로 나노스의 사외이사직을 맡았었습니다. 나승철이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변호사계 이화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인데 이재명의 악의 연대기를 시작부터 끝까지 함께했던 사람도 나승철이었죠. 1심 때부터 시작해서 대법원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갈 정도로 정말 큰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 나승철입니다. 이재명이 뿐만이 아니었죠. 김혜경 씨의 혜경궁 김씨 사건, 그거 변호를 맡았던 사람도 나승철이었어요. 흥미로운 사실이 나승철이가 굉장히 잘 나갔던 변호사라는 겁니다. 한때는 법조인에 대한 앙케이트 조사에서 조국과 같이 1위를 공동으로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잘 나갔던 변호사거든요. 그 질문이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나 잘 나갔던 변호사가, 이재명의 총애를 한 몸으로 받고 있던 변호사가 많고 많았던 기업들 중에서 왜 하필이면 쌍방울의 나노스를 콕 집어가지고 거기에 사외이사로 임명이 됐던 것일까? 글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나승철이 또한 마찬가지로 이화영이랑 뭔가 주식과 관련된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검찰이 주목하고 있는 사람이 정진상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정진상 문제가 밝혀졌을 때 이재명이가 뭐라고 해명을 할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아니, 왜냐면 정진상이야말로 이재명 피셜 공식적인 이재명의 측근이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이재명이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측근인 정진상, 이 정진상을 둘러싸고 성남FC 문제가 새롭게 불거지고 있습니다. 일단 성남FC 전 대표가 이재명이가 성남FC 문제에 대해서 자기한테 상의라는 것이 아니라 정진상과 상의해서 결정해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다라는 진술까지도 나온 상태이죠. 그리고 검찰은 저 진술을 뒷받침할 수 있는 메일까지도 확보를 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사실상 성남FC에 대해서는 정진상과 이재명이가 경제 공동체였다, 공동체처럼 움직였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내부적으로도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기업에게 후원금을 거둔 것으로 알려진 정 실장과 이재명이가 경제적 공동체라는 점을 입증해내면은 이재명도 엮을 수 있다고 검찰이 그렇게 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경제 공동체로 여겨지고 있는 정진상에 대해서 계속해가지고 범죄 혐의가 나오고 있습니다. 성남FC의 거액 후원과 맞물려서 의심스러운 현금 흐름이 파악되고 있는데 예산은 시도 중에서 최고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투입 대비 결과물이 너무 미비하다라는 겁니다. 축구단을 사실상 자금 세탁을 통한 비자금 마련 용도로 쓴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2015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업무 추진비가 5,800만 원이었는데 갑작스럽게 2016년도에는 9천만 원, 2017년도에도 9,200만 원 정도가 되죠. 뿐만 아니라 대표이사 급여 또한 마찬가지로 갑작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저게 축구단이 잘 나가서 그랬던 게 아니거든요. 왜? 2016년도만 하더라도 성남FC가 2부 리그로 강등이 됐었습니다. 그래가지고 2017년도에는 예산이 84% 정도로 줄게 되고 직원 임금도 줄이고 있던 그런 상황인데 대표 임금은 오르게 되고 그리고 업무 추진비가 과하게 저렇게 올라갔던 것이죠. 글쎄요, 저는 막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과연 정진상에 대한 문제가 다 드러났을 때 이재명이가 정진상에 대해서 뭐라고 해명을 할까? 유동규도 뭐 잘 모르는 사람인 것이고 뭐 이화영이도 잘 모르고 아들도 뭐 남이 돼버리고 다 하나같이 모른다라고 하는데 자기가 본인 입으로 스스로 정진상만큼은 측근이다라고 얘기했는데 과연 정진상에 대해서 뭐라고 해명을 할까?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또 그렇다라 그래서 한동훈 장관님 수사를 또 막 밀어붙여가지고 총선 전에 이재명이가 구속되는 그런 사태만큼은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뭐 그게 뭐 막는다고 또 막아치는 것도 아니니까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알아서 되겠죠 뭐. 수사는 어떻게 할 수 없겠습니다만 이재명 대표님 본인 스스로가 총선 전에 당대표직을 내려놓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은 상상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오늘의 속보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에게 힘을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BC 뉴스 정치부 장솔비.